아니야. 와, 이영진.
뭐야 너? 뭐야?
어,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你玩。
니마. 뭔데 이렇게 미끄러워해? <laughs> 뭐야 뭐야?
음.
그냥 please.
이번에 이제 유준이 만나서 너무 기쁘고 형이 저한테 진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 매번 형이랑 같이 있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중국에서 항상 형을 응- 응원하겠습니다. 형, 형이 뭐 기회가 된다 하면은 중국 와서 찾아 놀러 오세요. 하고 저도 형이랑 자주 뭐 밥도 먹고 형이랑 어? 형이랑 같이 자고 싶어요. 유준 형 같은 유준이 같은 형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고마워.
네.
아니 고마워서 고마워 세아 진짜 고마워.
네. 음. 아야, 오케이. 네, 아야, 오케이. 아, 파이팅.
아니야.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走了。哎呀，
오케이.
Go go go. 여기에 어제 애들이 방에 <laughs> 쓰레기에다가 이렇게 연락하라고 적어놓고 갔어요. <laughs> 너무
음.
아 고마워.
I I'm China go. Oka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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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m China. You you have. Go.
오케이.
You.